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5위입니다. 피부 건강과 활력을 위한 쁘띠앤 포텐큐. 강력한 항산화 성분들이 뭉쳐 19,900원의 놀라운 혜택을 드려요. 코엔자임 Q10, 셀레늄, 아연, 비타민 E까지 64% 할인 기회 놓치지 마세요. 4위입니다. 1년에 한 번 자연이 선사하는 귀한 햇 아카시아꿀 53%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00% 토종 벌꿀, 자연 숙성으로 깊고 풍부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건강한 달콤함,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뉴트리코스트 바이오틴 5000mcg 소프트젤 150정 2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건강한 아름다움을 위한 선택, 지금 바로 14,100원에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포천 인삼 영농조합 홍삼봉밀청차 240g. 건강하고 달콤한 하루를 시작하세요. 은은한 홍삼의 풍미와 꿀의 조화가 돋보이는 특별한 차입니다. 부담 없는 가격으로 건강을 챙기세요. 1위입니다. 백장생 토종 엉겅퀴환으로 건강을 챙겨보세요. 300g 한 병에 14,500원으로 엉겅퀴의 자연스러운 힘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건강해지는 경험을